돌아온 남자, 나쁜 남자 비, 태양을 피하고 싶은 남자 비, 풀하우스의 이영재 씨, 비가 다시 가수들, 팬들 곁으로 다가옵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비입니다. 아, 저는 지금 삼 집 어, 작업 때문에 미국에 와 있는데요. 아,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만 삼 집 작업하는 모습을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그러니까 삼 집 작업을 위해 미국에 온 비 씨가 제일 먼저 찾은 곳은 어디일까요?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연락 좀 주시고요. 자, 배가 많이 고팠나 봅니다. 아구아구 잘 먹네요. 자, 금강산도 식후경이죠. 예쁜 여자들만 보면 밥을 달라고 외치는 비.
이제 안무를 연습을 하러 왔는데요. 삼 집 앨범도 마찬가지로 안무는 또 제가 짤 거예요.
네, 여기서 잠깐 비의 댄스 변천사 지금쯤 봐야겠죠? 아유, 파워풀한 댄스. 네, 그리고 미워할 수 없는 제비. 중년 부인들에게만 가르쳐준다는 누님, 상도의 느끼 블루스. 남성미 넘치는 비의 또 다른 매력, 자외선 차단 댄스. 저렇게 하면 태양을 피할 수 있을래나요? 여기에 귀여운 아메리칸 스타일의 그 곰 세 마리 댄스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삼 집 안무는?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요?
여자를 위해 내가
손목 댄스인가요?
한번 다시 할게요.
손목?
한번 다시 할게요.
자, 이 춤과 함께 팬들의 애타게 찾고 있는 따끈따끈한 삼 집 중 한 곡. 네, 잠시 비씨가 들려줍니다.
너같이 한심한 여자를 위해.
와우. 네, 꼼꼼하게 스태프들과 회의를 하면서요. 삼 집 앨범 작업에 열중하는 모습. 오랜만에 가수로 돌아온 비씨를 보니까 벌써부터 컴백 무대가 기다려집니다. 새 음반 작업에 바쁜 일정에서도 교포들을 위해 비씨는 무대에 또 올랐죠. 팬들이 있으면 어디서나 무대에 올라 열정의 무대를 꾸미는 비. 바로 그 점이 팬들이 비를 너무너무 사랑할 수 있는 이유이죠. 네, 샌프란시스코 공연이고요. 열렬한 환호를 들을 수 있습니다.
지금 호텔로 가는 중입니다.
여보세요? 아, 강사님도
호텔로 갔다가 밥을 먹고 공연장으로 가서 리허설을 하기
밥을 먹고.
아, 접니다.
전입니다.
네, 밥은 역시 먹어야겠죠. 밥심입니다. 자, 그렇게 밥심으로 만든 삼 집 앨범, 비의 뜨거운 열정이 녹아있는 새 앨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빨리 오세요. 빨리.